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3쪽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오늘 2023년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교회력으로 주신 말씀인 요한복음 20장에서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부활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생각지 않았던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한 2년여 가까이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또 교제도 제대로 못 나누고 사역도 제대로 감당을 못하다가 그래도 참 하나님 은혜로 2023년을 시작하면서 좀 상황이 완화가 되어서 우리가 성탄 준비도 하고 또 성탄절도 은혜롭게 보내고 신년 사역을 쭉 시작해서 오늘 부활주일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지난 한 주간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졌는데 어느 때보다도 은혜로운 기도의 시간을 가졌고 또 부활주일을 앞두고 어제 오후에는 여러 성도들이 나와서 정말 헌신하는 마음으로 교회 정리를 하고 또 청소를 하고 그렇게 부활절을 준비를 해서 오늘 부활주일을 맞게 됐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강단에서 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런 우리가 서로 마음을 부대고 몸을 함께하고 했던 것들이 있어서 더 정겹고 또 친근하고 생기가 넘치고 은혜롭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주일 이 아침에 다시 사신 예수께서 예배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 사신 예수께서 주시는 새 생명의 활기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다시 사신 예수께서 주시는 진정한 사랑과 평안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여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아침에는 이런 부활의 기쁨 또 감격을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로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의 삶은 이렇게 본다 그러면 평생이 예수님의 다시 사심의 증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옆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 이렇게 고백합시다. 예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돼요. 네. 자, 네, 이런 은혜, 기쁨을 마음에 담고 그 첫 번 부활절 아침에 있었던 사건, 오늘 본문에 나온 사건을 조금 자세히 보면서 진정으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부활신앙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게 좀 길었는데 부활주일에는 아무래도 찬양이 은혜롭기 때문에 일부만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이어지는 2부의 말씀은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제3여전도의 헌신예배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예수께서 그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면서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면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 여정에서 세 차례나 중요한 사건이 있은 다음에 그 사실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런저런 대답을 들은 다음에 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합니다. 유명한 신앙 고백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 고백이 얼마나 믿음직했던지, 요즘 말로 얘기한다면 신학적으로 오류가 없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었던지 예수께서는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 믿음의 고백 뒤에 첫 번째 수난과 부활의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을 고백한 베드로가 앞서서 예수님을 붙잡고 말합니다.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겠습니다. 정리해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나오는 가장 완벽한 신앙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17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한 산 위에 오르셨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변화산의 사건입니다. 그 산 위에서 예수님은 천국의 모습으로 변화하셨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같은 모습으로 그 자리에 함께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자다가 깨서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정말로 놀랍고 아름다운 환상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하는 고백이 우리가 여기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산의 체험 이후에 내려오셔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번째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런 아름다운 변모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보고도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면서 아주 가까이 가셨을 때 세 번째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우리가 지난 주간에 보았던 것처럼 어떻게든 서로 자신이 높은 자리에 오르겠다고 하는 욕심으로 경쟁하느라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면 정치적인 지위나 세상적인 명예가 자기들을 기다릴 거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어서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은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며 어떤 중요한 기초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오류 없는 신앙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체험입니다. 세 번째는 현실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입니다. 그런데 참 역설적이게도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실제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천국의 비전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예루살렘으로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부활주일을 맞아 기쁨과 감사로 부활주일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작 예수께서 부활하신 그날에는 아무도 부활하신 주님을 제대로 뵙지를 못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12명의 사도들이나 또 예수님의 사역을 뒤에서 도왔던 제자들이나 주님의 능력을 받고 전도여행을 했던 70명의 제자들이나 그 누구도 부활하신 주님을 진정으로 뵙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강조해서 그날 아침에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뵙지 못했다고 하지만 오늘 읽은 복음서에 보면은 부활하신 날 그 아침에 다시 사신 예수님을 뵌 사람이 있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복음서는 네 권의 복음서가 모두 말하는 것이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 아침에 처음 새벽을 찾아간 사람들은 남자들, 제자들이 아니고 여자들이었다고 증언을 합니다. 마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마가복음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누가복음은 여자들이, 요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그 내용을 전부 종합하고 후에 기록한 요한복음의 근거에서 본다면 예수께서 부활하신 그 아침에 무덤을 찾아간 것이 분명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그 무덤에 갔다고 증언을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믿고 그 무덤에 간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믿음이 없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고 성경은 그 막달라 마리아만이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왜 막달라 마리아면 그 아침에 주님을 뵈올 수 있었을까? 물론 그건 하나님의 은혜죠. 그것은 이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여인인가를 조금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 누가복음 8장 또 마가복음 16장 기사를 보면 그 여인이 누구인지를 간단히 소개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 들렸다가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셔서 나은 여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귀신이 나간 후에 다른 여인네들과 함께 예수님과 제자들을 경제적으로 도우며 뒷받침을 했던 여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일곱 귀신이 들린 여인이다.
그러니까 한평생 지독한 어떤 영적인 것에 의해 끌려다니면서 자신의 삶이 무엇인지 분별도 못하고 살다가 죽어야 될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를 받음으로 자신을 되찾게 됐습니다. 그 온전한 정신으로 사람답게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는가? 무엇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소중한 것인가? 그것은 아마도 자기가 받은 은혜에 보답을 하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 그 은혜를 받은 것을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보답한다는 마음으로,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떻게든 예수님을 섬기며 살려고 애를 써서 그 당시에 부유한 여인애들과 더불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여행에 뒷받침이 되는 물질적인 도움을 주면서 뒤에서 함께 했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고 막달라 마리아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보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그 상황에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을 갔는데 막달라 마리아는 마지막까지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곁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처형 장면을 복음서대로 읽어보면요, 마태복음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와 여인네들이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와 여인네들이 있었다고 하고, 누가복음에는 여자들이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복음서 공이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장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을 제외한 다른 모든 제자들이 도망한 그 십자가 처형장 십자가 밑에 막달라 마리아는 눈물을 흘리며 그 자리에 함께했다는 겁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가족도 아니었고 인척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십자가 처형장에서 죽음이 두려워서 도망하지 않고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 여인이 예수님을 그만큼 사랑했다는 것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아침에 무덤에를 찾아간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처럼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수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놀라운 변모를 보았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또 예수님과 함께 성전에 올라갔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 여인은 그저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유를 받았고, 그래서 자기 자신을 되찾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나서 그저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돌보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겠느냐라는 마음으로 무덤을 찾아간 것이죠. 이렇게 보면 왜 막달라 마리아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느냐는 질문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에 예수님께서 그 아침 그녀에게만 다시 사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실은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진리의 근본이죠. 지난 한 주간 우리들뿐만 아니라 온 세계 기독교인들이 모두가 마음에 담고 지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적어도 다른 때는 모르지만 이때만큼은 기독교인들은 우리는 욕망과 욕심으로 얽혀진 삶을 살아서 그 죄의 대가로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인데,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진 고난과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은 필멸할 우리들이 죽어야 될 죽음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 죽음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는 차원이 다르게 모든 사람의 형벌을 대신하는, 어떤 죄를 지은 죄인이라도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이요 은혜의 표현이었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이 사랑을 체험하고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 사랑이, 차원이 다른 이 사랑이 깨닫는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는 것이죠. 그분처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실현하지는 못하더라도 그 은혜의 빛을 받아서 적어도 그것을 조명하는 정도의 사랑은 온전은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인 됨인 것이죠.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바로 이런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신앙 고백, 놀라운 비전, 가까이 따르는 제자직, 아니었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난 당신의 은혜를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그저 돌아가신 시신에 향품이라도 발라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 위에 예수께서 그 여인을 만나 주신 것이에요. 그러기에 부활절의 신앙은 부활 사건이 과학적으로 어떤 것이냐, 역사적으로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변증적인 근거 위에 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변증적인 근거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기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스스로 가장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제자라고 고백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서를 쓰고 후에 서신을 쓰면서 이런 사랑을 고백하고 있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니 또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절기, 이 은혜와 사랑의 절기에 진심으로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받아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 안에서 한 지체를 이룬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온전히 뵙는 축복의 역사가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